Three, two, one.
자, 네, 금연 사십 일차 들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십, 백십팔 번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은 보세요. 이러한 grower, 재배자들은 인센티브가 없어요. 어떤 인센티브냐면은 to부정사할 인센티브가 없대요. 즉 그들 자신의 과일을 mature, 성숙한, 그쵸? 그러니까 미성숙하게 harvest, 재배할 그런 인센티브, 매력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최소한 이러한 재배자가 이미 벌써 앞에 등장해야겠지요. 자, 이 정도 생각하고 가겠습니다. 자, 초기 단계에서는 이 체리라는 것은 너무 시큼했어요, 먹기에. 자, 그러나 이 사이클이 progress 진행함에 따라서 주기가 막 이제 왔다 갔다 주기가 진행하면서, 그러니까 계속 해를 거듭하면 할수록 어때요? 이 과일에 설탕 성분을 당분이라고 하죠. 당분이 증가합니다. 어떻게 하면서? 그들을 훨씬 더 어필, 매력적으로 만들면서 어디에? 대부분의 입맛에 이 말이겠죠. 자, 그러면 전문 체리 재배하는 사람들은 조심할 게 뭐냐면 타임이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시기를 조절하다예요. 그들의 수확 시기를 조절해버렸어요. 이유는 뭐죠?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과일이 어필, 나타나기 위해서 슈퍼마켓에 팔아먹기 위해서 되겠죠. 그쵸? 언제? 그 수확, 잘 익는 시기의 정점 근처에. 그러니까 가장 좋은 상태에서 팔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어떠한 그 체리 수확 시기를 나름 조절한 겁니다. 됐죠? 자, 이제 연결사 들어가죠. 그러나 invariably, 항상 변함없이 나무에 자라는 어디에서 뭐 퍼블릭 파크니까 공공의 어떤 공원에서, 대중 어떤 공원에서 나무에 자라는 그 자라는 나무에 있는 체리들은요, 수확되게 되겠죠. 그쵸? 언제? 그 체리가 거의 sweet하지 않을 때, 뭐 할 정도로? 먹기 충분할 정도로. 그쵸? 그러니까 공원의 체리나무는 익기도 전에 막 따여지는 거죠. 그럼 왜 사람들이 왜 기다리지 않느냐? 왜? 전문 어때요? 체리 grower 누구죠? 전문 체리를 재배하는 사람들은요, 심어요. 그들의 나무를 사적 땅에다가. 그래서 어떤 어, 그들로부터 체리를 따려는 어, trespasser니까 뭐 침입자들은 be subject 뭐 하게 됩니까? 법적 sanction 조치를 취하게 되겠죠. 남의 땅에 들어왔으니까. 됐나요? 그쵸, 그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어차피 자기가 원하는 시기에 자기 거로 수확할 수가 있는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이러한 재배자들은 미리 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거예요, 지금 사 번. 미리 딸 필요가 없어요. 굳이 뭐하러 미리 땁니까? 그 다음 문장 보세요. 그러나 인센티브는 어떤 동기부여는 다르죠. 어디에서?
그 공공의 어떤 공원에서는. 왜? 그곳에서는 어느 누구든지 공짜 체리를 딸 수 있기 때문이죠. 그쵸? 그러니까 개인이 수확하는 곳은 개인이 가장 적절한 시기라고 생각하는 곳에 따면 되는데, 그런데 그래서 미리 뭐 따서 팔 이유, 동기부여가 없는 거죠. 그러나 어떤 그런 대중공원에서의 체리들은 어떻게 돼요? 누구나 딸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따는 사람이 임자란 말이에요. 익을 때까지 기다리지 않겠죠? 왜? 기다리면 누군가 분명히 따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따지 않으면 남이 따가니까 미리 딸 수밖에 없는 동기부여가 있는 거죠. 정답 사 번. 그랬던 논리를 잘 이해해야 될 글 같아요. 자, 백십구 번 어법 문제입니다. 그것은요, 아주 재미없는 사-, 이벤트예요. 감정을 줄 때는 ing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because 뭐뭐 때문에 전치사죠. 컴마까지 끊고 보셔야 돼요. 자, 뭐죠? 명사 맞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완성. 자, 세 번째, 이 that절 이하가 챌린지를 꾸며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쨌든 are 복수동사 나왔죠? 왜? 챌린지 복수니까. 됐나요? 다른 챌린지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 말이겠죠? 자, 그런 다음 정답 사 번인데요. 좀 어려울 수 있었어요. 이때 사 번은 이런 구조입니다. 대부분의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직면되는 that, 그것보다 이 말이죠. 그것보다 다양한 그것들이 있다. 예를 받은 거예요. 예를요. 예를 받은 건 동일하게 이렇게. 그럼 얘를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요. 이때 that은 접속사도 아니고 대명사는 대명사. 그러니까 접속사로 판단하면 큰일 나요. 대명사예요. 챌린지를 받았기 때문에 복수죠. 복수인 경우 어떻게 씁니까? 그렇죠. those 써야죠. 단수는 that 쓰고. 항상 that과 those 구별하셔야 돼요. 대명사 문제. 평소에 우리가 쉽게 보지 못했던 문제라 생각이 되네요. 자, 백이십 번 역시 공통, 공동으로 들어갈 많습니다. 보세요. 그들의 전통 공예품들을 계속해서 만들었습니다. 뭐죠? 공예품이란 말이 있어야 되겠고요. 어떤 선박들은 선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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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이런 선박이죠. 선박. 그럼 선박이란 명사도 필요하고 공예품이란 명사도 필요하고 거기에 핵심적 단어는 일 번 크래프트, 솜씨, 기술, 공예품, 어떤 탈 것, 선박 다 됩니다. 일 번이 맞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트레이드는 뭐 거래, 무역, 그쵸? 우리 트레이드 하다 이런 말이죠. 세 번째 굿즈는 뭐죠? 그냥 물건, 상품을 얘기하는 거죠, 보통. 사 번 merchandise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뭐죠? 요즘 상품이에요, 상품. 기본적으로 상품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어쨌든 공예품과 선박의 의미를 공통으로 갖고 있는 단어는 일 번이라고 할 수 있겠죠.